할렐루야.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일월 십일 화요일 삼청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아멘. 유홍준 교수가 쓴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라는 책에 보면 인생 도처 유상수라는 말이 있습니다. 흔히 내가 최고임네 하면서 살아가지만 도처에 숨은 고수들이 즐비하다는 말이겠죠. 야곱은 잔꾀로는 아마 자신이 최고라고 자부했을 것입니다. 어린 시절 그의 치밀한 계획 속에서 형 에서에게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의 권리를 빼앗았는가 하면 훗날에는 어머니 리브가와 공모해서 눈이 어두워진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형 에서인 척 위장하면서 축복까지 가로챘으니까 말입니다. 적어도 야곱의 형 에서의 위협을 피해서 밧단 아람에 있는 외삼촌 라반을 만나기 전까지는 그랬을 겁니다. 외삼촌 라반은 차원이 다른 사기꾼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딸 라헬에게 마음이 있는 줄을 뻔히 알면서도 칠 년을 머슴살이 시킨 후에 언니 레아와 짝지어주면서 동생이 언니보다 먼저 혼인하는 법이 없다고 둘러댑니다. 다시 칠 년을 뼈빠지게 고생한 후에야 야곱은 라헬을 아내로 맞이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도 품삯을 흥정하면서 육 년간을 더 채워서 결국 이십 년 동안 열 번이나 품삯을 바꿔가면서 대릴사위 야곱을 종처럼 부려먹습니다. 일찍이 브엘세바를 떠나올 때 베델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달은 그 야곱, 또 보호하신다는 약속을 받은 그가 왜 이리도 혹독한 고생을 한 것일까요? 우리가 야곱이 밧단 아람, 즉 하란에 머물렀던 이십 년을 보면 결코 무의미한 시간 낭비가 아니었음을 알게 됩니다. 외삼촌 라반의 거짓말로 인해서 야곱은 레아와 라헬을 포함해서 총 네 명의 아내를 맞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열두 명의 아들을 얻게 됩니다. 그 열두 명이 장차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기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이 더 사랑했던 라헬이 아닌 언니 레아의 넷째 아들 유다, 그 유다 지파에서 장차 그리스도가 오시는 다윗의 가문이 나오게 됩니다. 또 품삯으로 흥정하며 야곱을 붙잡아둔 그 육 년 동안 야곱은 자신의 재산을 든든히 불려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상황은 외삼촌을 떠나서 에서가 있는 고향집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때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처럼 일가를 이루었지만 그럼에도 야곱은 형 에서가 두렵기만 합니다. 그 야곱을 보호하시기 위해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가 그를 둘러쌉니다. 야곱은 얍복강 나루에 홀로 남아서 깊이 기도합니다. 밤이 새도록 하나님과 씨름합니다. 엉덩이 뼈가 어긋나면서까지도 야곱은 나를 축복하지 아니하시면 내가 놓아드리지 않겠나이다 매달립니다. 그날 받은 야곱의 축복은 그의 이름이 더 이상 속이는 자 야곱이 아니라 하나님과 씨름하여 이긴 자 이스라엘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야곱은 비록 그날 이후로 평생을 다리를 절면서 살게 되었지만 반면에 평생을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살았을 것입니다. 야곱은 그곳의 이름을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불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눈으로 보았을 때는 혹독한 시련이고 캄캄한 동굴처럼 보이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 동안 우리를 섬세하게 재련하시고 계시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가 알 수도 없고 우리가 감히 재단할 수도 없는 경지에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 모든 과정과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무엇이라고 고백할 수 있나요? 그렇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고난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질고를 질고에 머물지 않게 하시는구나. 그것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그리고 오늘 야곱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통해서 배우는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안목이 아닌 하나님의 온전하신 경륜을 믿음으로 기대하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당하는 고난을 통해서도 더욱 그리스도의 아픔에 동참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